필답형 이천이십이 년 삼 회 기출. 일 번. 로봇의 작동 범위 내에서 그 로봇에 관하여 교시 등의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외부 전선의 피복 또는 외장의 손상 유무. 이. Manipulator 작동의 이상 유무. 삼. 제동장치 및 비상정지장치의 기능. 이 번. 교류 아크 용접기에 자동 전격 방지기를 설치해야 하는 장소 두 가지를 쓰시오. 일. 선박의 이중 선체 내부, 밸러스트 탱크, 보일러 내부 등 도전체에 둘러싸인 장소. 이. 추락할 위험이 있는 높이 이 미터 이상의 장소로 철골 등 도전성이 높은 물체에 근로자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 삼. 근로자가 물, 땀 등으로 인하여 도전성이 높은 습윤 상태에서 작업하는 장소. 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 여덟 가지를 쓰시오. 일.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 이. 안전화. 삼. 안전장갑. 사. 방진 마스크. 오. 방독 마스크. 육. 송기 마스크. 칠. 전동식 호흡 보호구. 팔. 보호복. 구. 안전대. 십. 차광 및 비산물 위험 방지용 보안경. 십일. 용접용 보안면. 십이. 방음용 귀마개 또는 귀덮개. 사 번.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에서 시스템이 갖는 기본 기능 네 가지를 쓰시오. 일. 감지 기능. 이. 정보 저장 기능. 삼. 정보 처리 및 의사 결정 기능. 사. 행동 기능. 오. 입력 기능. 육. 출력 기능. 오 번. 다음 에프티도에서 정상사상 에이원의 발생 확률을 소수 다섯째 자리까지 계산하시오. 단, 기본사상 일삼오칠의 발생 확률은 각각 영 점 이이고 이사육의 발생 확률은 각각 영 점 일이다.
에이 투는 일과 이의 직렬관계이므로 일 곱하기 이, 즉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이 되어 영 점 영이이다. 에이 쓰리는 삼과 사의 병렬관계이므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가 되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즉 영 점 이팔이다. 에이 포는 오, 육, 칠의 직렬관계이므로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칠이 되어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 즉 영 점 영영사이다. 에이 원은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의 직렬관계이므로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 곱하기 에이 포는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이팔 곱하기 영 점 영영사가 되어 영 점 영영영영이이사이다. 즉 에이 원의 발생 확률은 영 점 영영이이사 퍼센트이다. 육 번. 말비계 조립 시 사업주의 준수사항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일. 지주부재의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장치를 하고 근로자가 양측 끝부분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않도록 할 것. 이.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를 칠십오 도 이하로 하고 지주부재와 지주부재 사이를 고정시키는 보조부재를 설치할 것. 삼. 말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칠 번. 기계설비 방호의 기본 원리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위험의 제거. 이. 덮어씌움. 삼. 차단. 사. 위험의 적응. 팔 번. 화학설비 및 부속설비의 안전기준에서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사업주는 급성 독성물질이 지속적으로 외부에 유출될 수 있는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에 파열판과 안전밸브를 직렬로 설치하고 그 사이에는 압력 지시계 또는 자동 경보장치를 설치하여야 한다. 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설치해야 하는 추락 방호망의 기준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일. 추락 방호망의 설치 위치는 가능하면 작업면으로부터 가까운 지점에 설치하여야 하며 작업면으로부터 망의 설치 지점까지의 수직거리는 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이. 추락 방호망은 수평으로 설치하고 망의 처짐은 짧은 변 길이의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설치할 것. 삼. 건축물 등의 바깥쪽으로 설치하는 경우 추락 방호망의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삼 미터 이상 되도록 할 것. 다만 그물코가 이십 밀리미터 이하인 추락 방호망을 사용한 경우에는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한 것으로 본다. 십 번. 어느 사업장에서 재해로 인해 신체장애 등급을 받은 사람이 다음과 같을 때 총 요양근로손실일수를 계산하시오. 사망 두 명, 일 급 한 명, 이 급 한 명, 삼 급 한 명, 구 급 한 명, 십 급 네 명. 칠천오백 곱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천 곱하기 일 더하기 육백 곱하기 사, 즉 사만 구백일이다. 이때 근로손실 일수는 사망 및 영구 전노동 불능, 장애 등급 일에서 삼 등급은 칠천오백일이고 영구 일부 노동 불능 사에서 십사 등급은 사 등급 오천오백일, 오 등급 사천일, 육 등급 삼천일, 칠 등급 이천이백일, 팔 등급 천오백일, 구 등급 천일, 십 등급 육백일, 십일 등급 사백일, 십이 등급 이백일, 십삼 등급 백일, 십사 등급 오십일이다. 십일 번. 안전보건관리규정 작성 시 포함해야 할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사항은 제외한다. 일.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관리조직과 그 직무에 관한 사항. 이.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 삼. 작업장의 안전 및 보건관리에 관한 사항. 사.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
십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정전기에 의한 화재 또는 폭발 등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사업주는 정전기에 의한 화재 또는 폭발 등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에 대하여 확실한 방법으로 접지를 하거나 도전성 재료를 사용하거나 가습 및 점화원이 될 우려가 없는 제전장치를 사용하는 등 정전기의 발생을 억제하거나 제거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십삼 번. 근로자의 정기안전보건교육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산업안전 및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이. 산업보건 및 직업병 예방에 관한 사항. 삼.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에 관한 사항. 사. 유해, 위험 작업 환경 관리에 관한 사항. 오. 산업안전보건법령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에 관한 사항. 육. 직무 스트레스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칠. 직장 내 괴롭힘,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건강장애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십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업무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안전보건교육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이. 위험성 평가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삼. 작업 환경 측정 및 개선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사. 건강진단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오. 산업재해 발생의 원인 조사, 산업재해 통계 기록 및 유지를 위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육. 산업안전보건과 관련된 안전장치 및 보호구 구입 시 적격품 선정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